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자, 조직검사 후 자주 묻는 질문들. 일 번, 많이 아픈가요? 맞아요. 안 아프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조직검사라는 게 눈으로 보는 것처럼 쓱 지나가는 게 아니라 마취 주사로 우리가 피 뽑을 때도 아 따가워 하는데 피 뽑는 주사기 같은 것이 살에 들어가서 조직검사 바늘이 들어가는 입구부터 바늘이 들어가서 조직을 뛸 혹까지를 마취하고 그곳에서 뛰는데 안 아플 리가 없어요. 근데 국소 마취제가 있기 때문에 맨 처음 마취제가 삽입되는 통증, 그 다음에 약이 퍼지는 뻐근함, 뻐근함이 지나간 다음에는 조직검사할 때 초음파를 움직이는 느낌, 바늘을 집어넣는 감각, 이런 것들만 견디시면 보통 조직검사 중에는 너무 아팠다 하는 기억을 안 할 수 있어요. 가끔 혹이 혈관 옆에 있거나 신경 근처에 있는 경우는 통증이 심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도 국소마취를 하려고 주치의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기 때문에 통증이 있을 거라는 생각보다는 마취하고 나면 괜찮아질 거니까 일단 긴장하지 마시고 바늘 들어갑니다, 마취합니다, 소독합니다 하는 검사자의 안내에 따라서 적절하게 상호 반응해 주시면 아플 때 조금 더 마취하고 어, 안 아프면 시술을 하고 그렇게 하면 별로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아픈가요 중에 실질적으로 정말 아파하시는 경우는 혹을 띄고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보다 조직검사하고 나서 압박하면서 가슴을 누를 때, 왜냐하면 가슴은 가임기 여자들이 더 심하지만 유방은 갈비뼈 근처에서 눌러줄 때 압박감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혹이 없어도 눌러주는 자체로 통증을 느낄 수 있는데 하물며 지혈을 하기 위해서 공간을 없이 하려고 갈비뼈까지 느껴지는 느낌으로 압박을 하면 정말 아프실 거예요. 그건 국소마취제를 한다고 해서 통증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조직검사할 때보다 조직검사하고 나서 지혈하는 게 더 아팠어요, 불편했어요 라는 얘기가 많으신 걸로 봐서는 조직검사보다 어쩌면 지혈하는 게 더 아프고 힘든 과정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조직검사를 하는 거면 암인가요? 검사를 하고 나면 괜찮은 거죠? 조직검사, 유방에 있어서를 말씀을 드리면, 왜냐하면 갑상선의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하는 경우보다는 흡입 침생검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직검사랑은 증례가 틀려서 유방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초음파로 봤는데 아, 암이 의심되는 가능성이 백 명 중에 두 명 미만이야. 카테고리 포에이, 음, 유방암 가능성이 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 포비, 한 명에서 한 다섯 명 정도는 유방암이 나올 것 같은 모양. 포씨, 열 명 중에 아홉 명까지도 암이 나올 수 있는 모양의 혹인데, 이런 여러 가지 카테고리의 혹들이 조직검사를 하게 될 거예요.
어떤 경우에 해당됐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포 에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 유방의 혹을 조직검사하는데 혹의 모양이 포 에이, 즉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암이 나올까 말까 한 양성에 가까운 혹이래요. 그러면 포 에이의 경우에 조직검사를 열 명을 했을 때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암이 안 나온다는 뜻이에요. 즉 조직검사를 하는 거면 암인가요? 암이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겠죠. 포 에이가 가장 흔하고 포 비나 포 씨는 그렇게 흔하지 않거든요. 검사를 하고 나면 괜찮은 거죠? 조직검사를 했어요. 그 혹은 영원히 양성인 겁니까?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조직검사를 해서 양성으로 나온 혹의 미래를 의사가 알지 못해요. 미래에 이 동그란 혹이 네모나게 될지, 다이아몬드 모양이 될지, 유방 전체를 차지하는 혹으로 커질지, 그건 의사가 지금 현재의 조직검사 시점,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는 시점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가검진법이 있는 유일한 장기가 유방이에요. 갑자기 뭐가 만져져요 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도 많은 유방암의 특성상 유방의 혹을 조직검사했는데 과거에 암이 아니었으면 미래에도 암이 아니다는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조직검사를 하든 안 하든, 그리고 조직검사를 안 한 가슴이든 조직검사를 한 가슴이든 자가검진에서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누워서 미끄럽게 만졌을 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없었던 데가 생긴다면 초음파 검사를 하고도 의사한테 한번 물어보고 다시 점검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직검사를 하면 암이 아니라고 나온 거는 검사를 하고 나면 다 괜찮은 게 아니다. 시간 지나서 지켜봐야 되고, 나빠지는 혹은 향후에 양성으로 나와도 수술을 권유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이유가 바로 다 괜찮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 혹이 있다는 게 신경 쓰이는데 혹을 다 떼어내면 안 되나요? 그렇게 화끈하게 할 수가 없어요. 혹이 있는데 신경 쓰여서 걔를 떼냈는데 육 개월 뒤에 다시 다른 부위에 만져져서 오시는 경우들도 있고, 조직 검사를 한 혹을 육 개월 뒤에 관찰해 봤더니 혹이 그대로 있어서 아, 옛날에 수술 안 하기 잘했네 하는 혹들도 있기 때문에 미래를 선택해서 미래를 보이는 초음파를 하는 경우가 없어서 이 혹은 내가 지금 보니 육 개월 뒤에 커질 거예요, 떼세요 할 수 있는 의사는 솔직하게 없어요. 그래서 조직검사 결과가 안 좋아서 전암 병변, 예를 들어 비정형 유관 증식증이라든지 비정형 세포가 있어서 없애버려야 되는 혹들, 방사형 반응, 뭐 경화성 선증, 조직검사 결과가 별로 안 좋은 경우를 제외하고 어 그냥 양성 혹이에요 하고 나오는 경우에는 어떤 혹이 빠른 속도로 커져서 엽상 종양이나 어, 악성인가를 의심하게 될 혹까지 진행이 될지는 조직검사를 한 시점, 조직검사 결과를 본 시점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가검진을 하길 권유를 드리는 거고, 한 곳이 지속적으로 볼록해진다면 거기를 다시 의사와 확인해서 육 개월 있다 수술을 결정하는 것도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혹이 있어서 신경 쓰여서 당장 없애고 싶은 마음을 미래에 대한 불확실감으로 눌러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불안한 마음이 있다 하면 조직검사를 한 부위와 조직검사를 하지 않은 부위, 미끄럽게 누워서 지나가는 부위와 조직검사한 부위를 상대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노골적으로 너무 티나게 볼록해지면 병원에 전화해서 조직검사한 데가 누워서 미끄럽게 만졌는데 너무 볼록해져서 이거 떼어내야 되는지 다시 상의 드리고 싶어요 하고 전화 주시면 다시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검사해보고 어, 진짜 커지는 혹들은 그렇게 해서 빨리 발견해낼 수 있으니까 도움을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혹이 있다는데 신경 쓰여서 혹을 다 뗄 마음이 있다면 그 혹이 진짜 점점 볼록해지는지 아니면 어디 조직 검사했는지도 모르게 다른 데하고 비슷하게 볼록한 느낌이 드는지 한 달, 두 달, 세 달 점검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권유드려요. 자, 네 번째 질문. 운동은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음, 운동. 사실 운동을 안 하면 살이 찌고 살이 찌면 유방통이 생기니까 운동은 바람직한 거긴 한데, 조직 검사를 하고 난 상태가 지혈이 대부분 다 잘 되시거든요. 그런 상황이라면 압박 붕대를 하거나 혹은 앞으로 잠그는 스포츠브라 같은 걸 한 상태에서는 조직 검사한 쪽이 유동적으로 통증을 주지가 않아서 웬만한 어, 운동이 유방에 통증을 주지가 않아요. 근데 본인의 상태를 본인이 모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운동을 하면서 조직 검사한 데에 딱지가 떨어지게 하고 피가 다시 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는 조직검사 한 날이나 그 다음날 소독할 때까지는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고, 압박붕대 풀고 혹은 상처를 소독하고 나서 혹은 상처가 염증도 안 생기고 어, 멍도 안 든 것 같은 통증이 별로 없는 상태라면 일반 브라를 해도 문제 없는 경우에는 가벼운 운동을 해보고 뭐 유방이 괜찮다면 운동을 조금 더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건 case by case라, 그렇지만 본인이 선택할 수 없고 본인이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는 조직검사 한 날과 다음 날 멍이 확실하게 없다는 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과도한 운동이나 유방의 유동성이 잡히지 않는 것들은 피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술은 언제부터 먹을 수 있나요? 술, 밀가루 음식, 유제품, 인스턴트 음식, 기름기가 많은 고기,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 혹은 염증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술, 담배는 다 당연한 거고요.
그런 상황은 조직검사로 바깥에서 무엇인가가 들어가서 피부의 방어막 자체가 뚫려져 있는 상황에서는 힐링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피하시면 좋겠지만 술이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면 일주일 이상 상처가 잘 아물 때까지는 피하시는 게 바람직하겠죠. 술을 드시면서도 만약에 체크하실 게 뭔지 궁금하시다면 상처가 뻘긋뻘긋해지는지, 상처가 부어서 진물이 나는지, 상처가 깨끗하게 잘 아물고 있는지, 가슴이 커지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붓기가 생기는지 등등을 점검해 보시면 아, 일단 상처에 문제가 없는 것 같구나 라고 판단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일주일 지나서는 조금씩, 너무 과도한 음주는 유방암에도 안 좋아요.